오, 싸운다. 자, 굽네랑 레이세포랑 싸웁니다. 이거는 근성전이거든. <laughs> 자, 그리고 지금 구경꾼들이 모이면 이제는 빠질 수가 없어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. 물약 다 쓰고 배려하는 쪽이 지는 거기 때문에. 아무도 없었으면 적당히 하고 배려하면 되는데 이거는 목숨 걸어야지. <laughs> 내가 봤을 때 둘 다 만피야. <laughs> 야, 친구 둘 다 데리고 왔네. 2대2다. 오, 2대2 개꿀잼이겠는데? 기사 스턴 없잖아, 둘 다. 야, 2대2 개꿀잼이다, 얘들아. 오, 기사들끼리 싸우나? 오, 싸운다. <laughs> 야, 이게 리니지지. 요정들 어디 가냐? 화면으로 들어와라, 요정들. 야, 기사 이거 카우다이 하면 아픈데. <laughs> 와, 잘 가지. 외창 공격 들어가 버렸다. <laughs> 배려했다. 야, 이거 레이세포 빠질 수밖에 없죠. 도겸이랑 굽네 투기사입니다. 투기사. 얘도 아마 기사일 거야. 근데 레이세포가 무하마드 알리 빙의해가지고 빙빙 돌아버리면 절대 잡을 수 없어요. 지금 흑단도 없고. 서로 이거 소모전이야. 물약 소모전이나 시간 소모전이야. <laughs> 근성 리니지 PVP는 근성 싸움이거든. 이런 PVP는 서로 죽이기 힘들어. 그냥 포기하는 쪽이 지는 거야. 레이세포. 야, 니값 해버렸네. <laughs> 레이세포 한근성 하는구만.